자, 이 스레트는 뒤에 창고 길이 없어서 저희가 트럭타로 어쩔 수 없이 빼드렸습니다. 업체에서도 이게 밖으로 빼면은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저희들한테 이렇게 봉인을 다 한 상태에서 저희가 트럭타로 빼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능아돌빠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 제가 스레트 제거했잖아요. 집을 철거를 하려고 스레트를 이제 접수를 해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3월에 접수를 해서 어제 철거를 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레트, 제 아버님이 보이시죠? 제 아버님이 이제 스레트를 이제 싸놓은 거를 저희가 빼놔야 돼요. 왜? 이쪽에 길이 없어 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옮기려고 합니다. 이제 스레트는 저희 같은 경우 세 번째 지원을 받았어요. 제 아버지 이름으로. 잘 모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게 <clears throat> 주민번호로 가는 게 아니고 주소로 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같은 경우는 한 4년에 지원사업을, 스레트 지원사업을 3번이나 받았기 때문에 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원 사업을 받아도 3년이 지나면은 다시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각 지역마다 조금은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환경과에 문의를 한번 해보시고 저처럼 이렇게 스레트 지원 사업을 한번 받아보십시오. 바로 스레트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다발이 나왔습니다. 뒷창고. 자, 다음 영상은 이 건물 창고 영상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 이제 출근합니다.